자, 11강 4, 11강 11번입니다. 11강 11번이네. 11강 11번을 11월 11일에 수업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laughs> 그치? <laughs> 빼빼로를 먹으면서 뭔가 좀 아쉽네. 자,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갑시다. 자, economic theory of Say's law hold that everything, 어떤 everything, 이렇게 꾸며주는 everything that's made 괄호 닫고 will get sold. 그래서 전체 괄호 닫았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어떤 경제 이론이 있나 봐요. 세이의 법칙이라는 이런 경제 이론은 hold합니다. Hold는 주장하다로 해석하면 제일 편해요. 뭘 주장하냐면 that 이하라는 것을 주장하는데 that절 보니까 everything 모든 것이야. 모든 것. 어떤 모든 것? That is made. 만들어지는 이렇게 되겠죠? 만들어지는 모든 것이야. 이건 수동태죠? 만들어지는 모든 것은 뭐 할 것이다? Will get sold.
팔릴 것이다.
어허. 자, 팔리게 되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세이의 법칙은 이거예요. 자, 세이의 법칙은요. 자, 만들어진 모든 제품은 팔린다 라는 거죠. 좀 꿈 같은 얘기네. 자, 물건이 만들어져요. 100개를 만들었어. 그럼 100개가 다 팔린다라는 거죠. 그럼 계속 가봅니다. The money from anything that's produced is used to buy something else. 자, 이거 경훈 해석해볼까? 어떻게 할래? Money. 뭐로부터 온 돈이야?
무언가.
Something 어떤 것인데 어떤 어떤 것이야?
생산되는.
그렇지. 생산되어지는 어떤 것으로부터든 나온 돈은 예를 들어서 뭐 만두를 만들던 뭐 장화를 만들던 운동화를 만들던 옷을 만들던 그 옷이나 음식 이런 것들로부터 나온 돈은 판매금이겠지. 이 판매금은 뭐 한다?
무언가를 사는데 사용된다.
그렇죠. Is used. 자, 동사죠. 동사고 to buy 뭐뭐 하는데 사용되는 거야. Something else 다른 무언 것을.
지윤, 주나? 책 좀 보셔요, 이제. 자, 그리고 there can never be. 자, can never be 결코 없을 거다라는 말이네요. 뭐가? situation 상황입니다. 이 주어죠. 요렇게 꾸며주는 상황이겠지. 이런 상황은 절대 없대. 어떤 상황? 자, 일단 위치가 틀렸고요. in이나 where가 와야 된다는 말은 이 다음에 완전한 절이 왔다는 뜻이야. 완전한 절이 왔다는 뜻이야. 가보자. 자, a firm 회사가 발견한다라는 거지. 뭐를? That 이하를 목적어를. 어? 다 나왔네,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잖아. 그래서 회사가 that 이하를 알게 되는 상황이지. That 이하가 뭐냐면 그것이 can't sell, 팔 수 없다라는 거야. 그것의 제품을. 자, it은 회사죠. 회사가 팔 수 없다. 제품을. 그리고 그래서 has to dismiss 해고하다죠. 해고해야 한다. 노동자들을. 그리고 close 닫아야 한다. 닫다죠. 그것의 공장을. 자, 이런 걸 알게 되는 요 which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알게 되는 상황은 없다라는 거야. 이 법칙에 따르면. 왜? 만들어진 모든 제품은 100% 다 팔려요. 그지? 그래서 내가 뭔가를 생산해서 판매한 돈은 또 다른 뭔가를 쓰는데 소비되거든. 다시 말해서 돈, 돈 계속 주고받고 하게 된다는 말이잖아. 그지? 물건을 팔아서 만든 돈, 물건을 팔아서 만든 돈 도는 거지. 그래서 어떤 상황? 회사가 that 이하를 알게 되는 상황은 없다는 거야. 뭐? 상품이 안 팔려가지고 뭐 해야 돼? 직원들을 해고해야 돼. 공장 문을 닫아야 돼. 이런 상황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얘에 따르면은 뭐야? 자, 물건이 팔리지 않아서 해고하고 공장 이런 상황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게 세이의 법칙이죠. 세이의 법칙은 만들어진 모든 물건은 팔린다. 그죠? 그래서 뭔가를 만들어서 판 돈은 다른 뭔가를 사는데 사용된다. 그래서 물건이 안 팔려서 해고해야 되고 공장을 문을 닫아야 된다라는 상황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 보자. 그러므로 recession and unemployment are impossible. 자, 중요한 단어 두 개 나왔네요. recession 뭘까요? 경기 후퇴입니다. 외화. Unemployment는 실업입니다. 이런 유토피아 같은 상황에서는 경기 후퇴나 실업과 같은 문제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picture. 자, 동사일 겁니다. 보자. The level of spending like level of water in the bath. 자, 그림을 그려봐. 다시 말해서 상상해봐 이 말이야. 무엇을? The level of spending. 소비의 수준을 뭐처럼? 물의 높이죠. 수위 높이로. 어디에서? 욕조에. 자, 욕조를 그려봅시다. 욕조가 이렇게 있으면요. 자, 욕조를 이렇게, 욕조가 이렇게 있겠죠. 아이씨, 뭐 욕조 어떻게 생겼냐? 자, 욕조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욕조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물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물이 차 있어요. 이 물의 수위를 뭐라고 생각하는 말이야? 소비의 수준입니다. 소비. 소비가 물이 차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 자, Say's law applies. 세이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people use all their earning to buy things. 자, 세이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사용하거든요. 모든 그들의 소득을 뭐 하는데? 물건을 사는데. 하지만 what happened? 자, 이렇게 묶었습니다. 만약 뭐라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 사람들이 don't spend, 소비하지 않는다면 모든 그들의 돈을, 그리고 뭐 한다면 saving, 절약한다면, 절약하면서 그것을 대신에. 자, 여기에 물이 차 있는 게 소비야. 소비를 해야지 물이 꽉 차 있는 거야. 그지? 근데 얘네들이 소비를 안 해. 소비를 안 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죠? 모든 돈을 다 써야 되는데 이 세이의 법칙에 의해서는 적용된다면 모든 돈은 내가 번 돈은 다 소모가 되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안 쓴다면 어떠냐 하냐 이 말이야. 대신에 저축해. 저축. 잘 살려고. 자, 올라가 봅시다.
자, savings are leakage of spending from the economy. 자, 저축은요, 누수입니다. leakage. 누수죠. 새는 것입니다. 무엇의 누수냐 하면은 소비에, 소비, 다시 말해서 지출 분야에서는 누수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저축을 하는 거는요, 여기 소비가 꽉꽉 차야 되는데 소비가 새어나가는 거죠. 그죠? 이게 저축이잖아. 저축이라는 다른 공간으로 돈이 더 들어가는 거잖아. 그지? 물이 새는 거야. 그러면 you are probably imagining. 당신은 아마도 상상할 것입니다. 뭐를? 수위가 falling, 낮아지고 있는 것을. 그죠? 그래서 there's less, 더 적은 소비가 있다라는 거. 경제에. 자, 그것은 또한 의미할 것입니다. 뭘 의미해요? 회사, producing, 생산하는 회사죠. 뭘 생산해요? 더 적게 생산하고요. 그리고 해고하는 더 많은 어떤 그들의 노동자를. 이런 그림이죠. 그래서 아마 의미할 거예요. 회사가 더 적게 생산하고 그리고 노동자를 더 많이 해고해야 되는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이의 법칙에서 100% 소비가 되지 않는다면, 저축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그것은 소비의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소비의 마이너스는 누군가를 해고해야 되고 물건을 더 적게 생산해야 된다는 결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